손목에 힘을 빼고 마치 대각선으로 망치질을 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약간 때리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여기까지 가지고 와서 여기 맞는 순간 힘을 딱 줘. 근데 아마 우리 샛별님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일부러 끌고 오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마치 일부러 끌고 내려오는 것처럼 보여요.
아,
그래서 우리 망치질 같은 거 할 때 보면 망치질 잘 못하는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이렇게 쥐어 박아요. 미리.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샛별님은 그렇다고 빨리 풀리는 건 아닌데 의도적으로 끌고 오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제가 약간 의도적으로 끌고 와서 한번 쳐볼게요. 진짜 오버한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끌고 와서 한번 쳐봤어요. 그러니까 힘쓸 타이밍이 너무 안 나와. 너무 늦어. 그러니까 뒤에서 던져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걸 망치질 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약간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서 밑으로 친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 헤드가 마지막에 손목에 힘을 풀고 이렇게 여기서 몸을 살짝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한번 숙여주니까 손이 따라오고 마지막에 헤드가 땅 와서 맞는. 그럼 우리는 이제 골프 스윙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회전하잖아요. 대각선으로. 다운스윙 때 다시 이렇게 대각선으로 회전을 하죠. 그 몸에 이렇게 몸을 이렇게 디뎌지고 회전력 때문에 이제 이 채 끝이, 그립 끝이 먼저 들어오고 헤드가 이렇게 따라오는데 일부러 끌고 내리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손목에 힘을 빼면 헤드가 훨씬 무겁기 때문에 손목에 힘을 뺀 상태에서 팔을 먼저 내려주면 손은 먼저 떨어지고 팔이 먼저 떨어지면서 헤드 끝이 나중에 와서 공을 맞춰지는 거예요. 빠진 상태에서 팔을 먼저 내리니까 헤드가 뒤에 와서 딱 맞으니까 맞고 난 이후에 이 팔로스루가 되게 부드럽게 나가고 피니시 때도 이렇게 채가 밧줄처럼 마치 이렇게 어깨에 얹혀지듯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거든요.
음,
약간 이 뉘앙스를 다운스윙 때 이 클럽을 자꾸 강조하는 거지만 여기서 팔이 먼저 쑥 떨어지면서 이 헤드가 약간 이렇게 한번 젖혀졌다가 내려오는 이 느낌이 있어야 돼요. 헤드가 뒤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일부러 하지 않아도 손목에 힘만 빠져 있으면 당연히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가벼운 쪽이 먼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헤드가 나중에 와서 맞을 거예요. 그러면 가볍게 쳐도 힘 전달이 네, 세게 들어가요. 이렇게 손이 먼저 오면서 헤드가 빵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그렇지. 떨어질 때 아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이런, 오, 좋아요. 그러면 마치 이 샤프트가 내 오른쪽 어깨를 타고 내려오는 느낌처럼, 심하게는 그런 느낌처럼 들어도 돼요.
음, 음,
그러면 얘가 잘 이렇게 이게 일부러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손목에 힘이 빠진 상태로 지면을 살짝 디디면서 헤드가 뒤따라오다가 탕 맞으면서 그냥 얘는 그냥 내부로 둬버리면 어깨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야. 지금 열려 맞았지만 제가 봤을 때 한 거의 근사치에 왔어요. 느낌은 있어, 지금. 오, 지금 되게 가볍게 쳤잖아요. 그죠? 이렇게만 쳐도 130은 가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아진 건 뭔지 알아요? 다운스윙 때 약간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 백스윙도 약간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던져져서 꺾인 느낌이고, 다운스윙 때도 팔이 먼저 떨어지면서 손목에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나중에 땅 이렇게 알아서 풀린 느낌이 있었어요, 지금. 참 재밌는 거예요. 골프 스윙이 백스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운스윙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다운스윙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백스윙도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자꾸 클럽을 흔들어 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항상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갔다가 왼쪽으로 전환할 때 이렇게 오른발로 체중 이동 갔죠? 다운스윙으로 전환 때문에 클럽은 저쪽 오른쪽으로 던져지고 있는데 저로 가고 있는데 얘를 디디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뉘앙스가 나오겠죠.
네.
그쵸? 백스윙 가볍게 던지듯이 보내놓고 다운스윙 때 살짝 이렇게 왼발을 디뎌주면 반대 힘 때문에 이렇게 출렁출렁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끌려오는 거죠. 또 쳐볼게요.
아이고.
아니야. 이건 다 놓아지질 않았는데 뭐 나쁘진 않았어요.
응.
그렇죠? 뒤로 한번 쳐졌다 떨어지죠. 손목에 힘이 빠져 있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우리가 이렇게 회전한 상태에서 어깨 힘 빼고 여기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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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아쉽다. 끌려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여기서 조금 힘으로 때리려고 그러네. 요거는 그래도 아까보다 나아요. 그러니까 그립을 최대한 살살 잡아요. 일단 이 느낌을 가지려면 일단 살살 잡아야 돼. 안 놓칠 만큼만. 백스윙에서 이런 뉘앙스로. 그렇다고 이제 계속 이렇게까지 과하게 하자는 게 아니라 연습을 이렇게 과하게 하다 보면 나중에 좀 덜 하는 건 쉽다니까요. 어깨 힘 빼고 일부러 끌고 내리는 게 아니라 손목에 힘을 빼고 마치 대각선으로 망치질을 한다는 느낌으로.
진짜 밧줄처럼 넘어가지 않았어요?
음,
모션 이렇게 한두 번쯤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이렇게 샛별님이 봤을 때 그렇게 과해 보이지 않죠?
네.
근데 되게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음,
올라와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쑥. 오케이. 쓱 갔다가. 그렇지. 쳐볼게요. 오, 한 70%. 아, 지금 좋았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손목을 살짝 이렇게 딱 풀어주는 이 타이밍을 조금 더 일찍 가져봐요. 오, 좋아요. 나름 그래도 지금 나름 조절한 거예요. 이게 부드럽게 끌려오는 것까지는 잘 되니까 풀어주는 타이밍을 조금 더 일찍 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건 턴다는 생각을 할 때 수건을 좀 더 일찍, 손목을 좀 더 일찍 털어준다, 풀어준다. 그래서 그렇지. 좋아. 어깨 힘 빼고 막 피니시 때 딱 얹혀, 얹혀. 근데 그 오늘의 핵심은 이렇게 망치질 하듯이 약간 이렇게 출렁출렁하는 느낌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손목이 한번 이렇게 더 꺾이면서 내려오는 느낌. 그죠?
네.
예, 그거예요. 손목의 힘을 빼면 이렇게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세워져 있다가도 정면에서 봤을 때 세워져 있다가도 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런, 오케이. 지금도 한 80%는 된 것 같아. 혼자 연습하실 때도 딴 거 필요 없고 망치질 하듯이 다운스윙 때 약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반대로 팔이 떨어질 때 헤드는 한번 뒤로 한번 더 젖혀졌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이 느낌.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보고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많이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
네.